소득세법에 대한 총설을 대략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소득세는 개인이 경상적이고 계속적으로 발생하는 한정적 소득을 중심으로 과세하는 소득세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일부 일시적인 소득이나 순자산의 증가도 포함시켜 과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도나 퇴직과 같이 일시적이면서 큰 규모의 소득에 대해서도 세금을 부과합니다. 또한 이자나 배당, 사업소득과 같이 새로운 형태의 소득에 대해서도 과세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과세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전체 소득을 종합적으로 합산하여 과세하는 종합소득 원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한 경우에는 퇴직과 양도와 같이 일시적이고 큰 금액을 다루는 경우에는 분리하여 별도로 과세하는 분류과세 방식도 존재합니다. 일부 소득에 대해서는 원천 징수만으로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 가능한데 이것을 분리과세라고 합니다. 이는 이자, 배당, 근로소득, 연금과 같은 소득에 해당합니다. 소득세는 1년을 기준으로 개인별로 부과되며 조세회피 방지를 위해 공동사업 합산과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누진과세 원칙을 통해 소득이 높을수록 더 높은 세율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경우 인적공제도 고려되어 소득에서 공제될 수 있습니다. 또한 광범위한 범위에서 원천 징수가 이루어져 효과적인 세금 징수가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납세 의무자는 거주자와 비거주자로 나뉩니다. 우선 거주자는 국내에 실제로 거주하거나 183일 이상 국내에 거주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때 직업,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과 함께 생활하는 경우에는 가족을 고려하여 판단됩니다. 거주자는 국내와 국외에서 발생한 소득 모두를 과세 대상으로 삼습니다. 다만 과세 종료일 10년 중 국내 주소 5년 미만인 외국인 단기 거주자는 국내에서 지급되거나 송금된 국외 소득만 과세 대상이 됩니다. 반면에 비거주자는 국내에 거주하지 않는 경우를 말하며 이들은 국내에서 발생한 소득만을 과세 대상으로 합니다. 납세자가 출국할 때에는 입국일부터 출국일까지를 고려합니다. 단, 출국 목적이 관광이나 질병치료 등의 일시적인 사유인 경우에는 제외됩니다. 또한 일과세 기간 동안 183일 이상 국내에 머물렀다면 거주자로 판단합니다. 거주자가 되는 시점은 국내 주소를 갖게 된 날, 거주자의 재규정에 따른 사유가 발생한 날, 그리고 183일을 채우는 날 중 어느 하나를 기준으로 합니다. 반면에 비거주자가 되는 시점은 국외로 위의 조건들을 충족한 다음 날을 말합니다. 법인이 아닌 단체에 대한 납세 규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단체는 구성원이 수익을 일부 가져가는 경우가 있는데 수익을 가져가는 구성원은 해당 수익에 대해 소득세나 법인세를 납부해야 하며 그렇지 않은 수익은 단체에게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국외 투자기구의 경우에는 조세조약에 따라 실질적으로 수익이 귀속되는 자로 인정되는 경우에만 납세 의무가 발생합니다. 공동사업의 경우 원칙적으로 개별 구성원이 개별적으로 납세 의무를 부담하며 연대로 납세 의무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 명의 구성원에게 합산하여 납세하는 공동사업 합산 과세 예외가 있습니다. 상속세의 경우에는 상속인이 6개월 이내에 신고를 하고 피상속인의 소득금액에 대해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이때 피상속인과 상속인의 소득금액은 각각 따로 계산됩니다. 증여 후 양도행위 부인의 경우 증여가 아닌 양도로 보는 경우에는 연대납세 의무가 발생합니다. 또한 신탁재산의 경우 실질적인 수익을 얻는 자가 납세 의무를 부담하며 공동으로 소유한 재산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개별 개인별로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은 판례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주자의 경우에는 직업이나 국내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 등과 같이 183일 이상 국내와 밀접한 관련성이 있는 경우 거주자로 판단됩니다. 다만 국내 거주자이면서 동시에 외국인으로 보이는 경우에는 조세 조약을 통해 결정되어야 합니다.